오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양지입니다. 오늘은 컴퓨터 마인크래프트, 아니 컴퓨터래, 핸드폰 마인크래프트에 0.13.0 업데이트 됐죠? 그 0.13.0을 그 14.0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자, 어떤 것이 추가되었는지 한번 볼까요? 그럼 뿅! 짠! 제가 채팅을 해놨어요. 친구가 뭐 채팅 왔네요. 그건 나중에 하고. 일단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자, 이 세팅에는 추가된 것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거 아시죠? 이거 이 컴퓨터판에서 많이 보셨죠? 이거 이 상자하고 가마솥 TNT 그거 있어요. 그리고 가마솥 위에 물 없는 거, 여기 저거 이름이 뭐였지? 일단은 이거 발사기, 이건 이거 이름을 까먹었어요. 그리고 이거 이름 뭐였지? 아, 공급기. 이렇게 공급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추가되었는데 컴퓨터판이랑 그렇게 똑같진 않네요. 왜냐하면 그 컴퓨터 보면 막 뭐 철컹철컹 소리 나면서 무슨 물건이 막 밀려 나가는 것처럼 나가는 그거 있잖아요. 그거는 추가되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쉽습니다. 더 있을라나? 아, 맞다. 깔때기 안 했다. 깔때기. 깔때기 아시죠, 여러분들? 이렇게 생긴 거. 아우. 이렇게 깔때기. 이렇게 아이템 깔때기 이렇게 뺐다 뺐다 할 수 있죠. 됐습니다. 이 정도밖에 없는데 이거 한다고 뭐 제가 이렇게 완벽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템 액자, 이 아이템 액자가 있습니다.
그럼 이만 뭐 이 정도로 0.14.0이 되었네요. 그럼 이만. 아 맞다, 이거 안 했다. 그리고 이거 바뀌었어요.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바뀌었습니다. 그럼 이만 진짜로 안녕.